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피그마가 어제 config 2024를 발표를 했습니다. config 2023을 발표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 지났네요. 그럼 어떤 내용이 변경되었는지 볼까요? 2024 config 포인트. 첫 번째, 새롭게 디자인된 UI3. 두 번째, Suggest Auto Layout. 세 번째, 다양한 UI 키트 제공. 네 번째, 향상된 div 모드. 다섯 번째, AI 기능 지원. 어때요? 쉽죠? 라고 하고 싶지만 저도 쉽진 않네요. 그래도 긍정적 사고까지는 아니어도 원형적 사고라도 해봅시다. 안 그래도 피그마 공부 강좌 다 끝내서 할 게 없는데 lucky 오쌤이잖아. 쉽지 않네요. 원형적 사고. 그래도 공부는 누가? You! 바뀐 것을 간단하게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CEO도 디자이너를 위한 새 UI를 디자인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알고 있다고 합니다. UI가 달라지면 익숙해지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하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기능들은 많아지면서 무거워졌고 개발자와 협업을 위해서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변경되는지 한번 그림으로 보도록 할게요. 이건 확장 모드인데요. 위에 tool들이 사라졌습니다. tool이 하단으로 좀 내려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네요. 대신 큰 메뉴는 역시 상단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layer 패널과 asset 패널이 그렇게 달라진 건 없는데 개발 모드, div 모드죠. div 모드가 이제 이쪽에 와 있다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 되고, 디자인 패널 쪽도 그렇게 많이 달라질 것으로 보이진 않는데요. 상단에 있는 내용들은 각각 흩어져서 조금 처리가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직 피그마를 들어가 보니까 아직 변경되진 않았어요. 원래 7월 2일에 변경한다고 제가 본 것 같기는 합니다. 하지만 아직 확실하진 않아서 점차적으로 2024년 중반부터 서서히 변경해 나갈 거라고 하니까요. 피드백 요청이 있으면 어려운 거는 스스로 바꿔가면서 나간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저희는 그게 더 문제죠. 자꾸자꾸 UI를 바꾸면 좀 힘들기는 한데 그렇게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를 축소해서도 처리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있던 layer 패널이 없어진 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tool은 그대로 있는데 이렇게 있고요. 디자인 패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는 이제 축소 모드고요. 다시 확장해서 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이렇게 resize를 해서 넓게 보고 싶으면 넓게 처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능들이 좁게 보일 때는 막 밑으로 가서 많이 있어서 스크롤바가 생기던 거를 넓게 봐서 한 번에도 이렇게 볼 수 있게 처리를 한다고 하니까요. 조금 기대가 되기는 하는데 걱정도 되기는 합니다.
Auto layout은 수직, 수평, 랩 처리가 있었는데 원래도 누르면 자동으로 됐었죠. 근데 원하는 대로 처리가 잘 안 돼서 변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간격들이 다 다르다고 하면 자기가 생각하는 막 평균으로 해서 처리가 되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Suggest Auto Layout을 추가해서 좀 더 AI적으로 잘 처리해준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막 auto layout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묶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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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묶고 이런 식으로 하던 거를 한 번에 해주더라고요. 영상에서는 그렇게 나오기는 했었는데 제가 직접 사용한 것은 아니어서 자세한 설명은 기능이 나오고 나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상으로 볼 때는 확실히 더 좋아 보이기는 했었습니다. 과거에는 커뮤니티에서 일반 유저들이 만들었던 UI 키트를 찾아서 가져왔어야 합니다. Asset 패널에서 바로 UI 키트를 제공을 하고요. Component별로도 찾을 수 있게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asset 패널에서 검색을 하면 UI 키트들이 쭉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component들도 따로따로 가져다 쓸 수 있는데 옛날에 커뮤니티에서는 저런 component를 가져다 쓰려면 layer 패널에서 계속 더블 클릭해가지고 찾아가지고 그걸 내 걸로 끌어갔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component화까지도 다 처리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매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iOS 저 18 버전을 제공을 하는데 뭐 미국에서 만든 거라 어쩔 수 없이 역시 iOS 관련으로 애플 거를 좋아를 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저 키트를 조금 가져다가 쓰고요. 그래서 요 상단바를 좀 작업할 수 있기 좀 편하게 작업을 하는 거죠. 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피그마가 Simple Design System이라고 했는데 요게 또 뭔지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뭐냐면요. 요거를 이제 그 변수를 사용해서 우리가 그때 dark mode랑 light mode를 해서 처리를 했잖아요. 그거를 시스템화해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키트로. 그러니까 가장 많이 쓰는 dark mode나 light mode를 제공을 해준대요. 그래서 저도 아직 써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이게 진짜 된다면 너무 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dark mode를 선택하면 이게 dark mode로 바뀌는 거예요. 이건 미리 변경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 더 좋은 거는 반응형 처리가 된다는 거예요. 디자인 시스템 자체에서 기본적으로 반응형으로 처리하는 것을 이렇게 디자인으로 키트로 만든다고 합니다. 데스크탑, 모바일, 태블릿. 네, 이렇게 해서 변경된 화면이에요. 그리고 태블릿으로 이렇게 딱 처리가 되는 거 보이시죠? 과연 우리가 어떻게 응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공부를 더 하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드릴 예정이지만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좋아진 겁니다.
Dev mode는 창을 따로 구현해 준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layer 패널 위에 Ready for Dev라고 있다고 하죠. 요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아예 창이 새롭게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dev mode에 관련된 피드백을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처리를 해준다고 하네요. 이것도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서 해봐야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좋은 점은요. 요거를 뭘로 바꿀 수 있냐면 이런 코드들을 이렇게 볼 수 있게도 처리가 되기도 하지만 디자인에서 반응형으로 만들었다면 프로토타입도 반응형으로 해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해당 영상의 캡처 부분을 보여드릴 테니까 얼마나 좋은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어때요? 프로토타입도 반응형으로 되니까 완전 좋죠? 변수 관련도 dev mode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표로 보여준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게 바로 dev mode에서 보는 환경인데 변수 관련들이 바로 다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끔도 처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VS Code에서 작업한 코드를요. 지금 보이시는 건 React 코드인데 이거를 터미널에서 이렇게 npx를 통해서 이렇게 구현을 publish를 하게 되면 피그마의 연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것의 이름을 Figma Connect로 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피그마에 바로 연동이 돼서 그 코드가 연동되게끔 처리가 돼서 다음에도 어떤 코드를 써야 될지 보기 쉽게 처리를 한다고 하거든요. 이것도 직접 사용해봐야 좋은지 알 것 같습니다. Dev mode는 이것 말고도 더 설명이 좀 많이 있었는데 디자이너분들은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도 발전되는 피그마의 dev mode 많이 기대가 됩니다. 챗 GTP가 대세인 요즘 전 당연히 이번 config는 AI겠구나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AI 관련이 완전 좋더라고요. tool에 아래 AI 관련이 있습니다. 물론 asset이라든지 plugin을 할 수도 있는데 원래 이게 resource tool이었었잖아요. 이 resource tool에 바로 AI 처리가 가능한데요. Make Design이라고 하면 이걸 누르게 되면 원하는 거를 칠 수 있는 채팅창이 뜹니다. 그리고 해당 디자인을 쫙 하고 나오게 합니다. 이거는 한번 영상으로 보셔야 좋을 것 같거든요. 이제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피그마 config에서 발표를 한 건데 뭐 피자 관련 검색으로 난 이런 이런 사이트를 만들고 싶다라고 했더니 쫙 하고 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 영상을 간단하게 보시도록 하시죠.
어떠세요? 한 번에 쫙 나오니까 너무 좋죠? 또 디자인 프레임들이 있을 때 프로토타입도 AI가 자동으로 생성해줍니다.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어때요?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프로토타입 정말 좋지 않나요? 디자이너들이 정말 꿈꾸던 것일 겁니다. 그 외에도 피그잼, 피그마 슬라이드, 협업 관련 기능들이 더 새롭게 나온다고 합니다. 피그마 슬라이드는 프레젠테이션 PPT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넥스트 레벨, 과연 뭘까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서 저도 아직 주제는 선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좀 나눠서 작업을 할 건데요. 우선적으로는 2024년에 새로 바뀌는 게 뭔지 해서 기존 피그마를 사용하신 분들께 도움되는 영상들을 또 따로 올릴 거고요. 기초 강좌 자체를 다 바꿔야 될 것 같아요. 피그마 때문에 아주 럭키 호쌤입니다. 강좌만 잔뜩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되겠네요. 하지만 좀 자세하게 해서 다 바뀌는 내용들을 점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